자, 곡선 y는 사 엑스 세제곱 나와 있고 이거랑 x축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이랑 x는 a로 둘러싸인 넓이가 십칠이었대. 그때 a의 값은 무엇입니까? 이렇게 물어봤어. 그럼 먼저 사 엑스 세제곱의 그래프는 x세제곱 이렇게 그려주는 거지. 그지? 이거와 x축 그리고 x는 마이너스 이, 뭐 이렇게 마이너스 이가 있겠지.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. 음, 자, 손이 자꾸 커지네. X는 마이너스 이 그리고 x는 a, 양수 a니까 여기 어딘가 이렇게 있겠지. 둘러싸인 부분 넓이 여기와 여기 넓이를 더하면 그게 십칠이 되면 되는 거지. 적분하면 되죠. 이거 영이니까. 뭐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는 x축 아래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붙여줘야죠. 더하기 영부터 a까지는 x축 위에 있으니까 그대로 적분해주면 되겠지. 자, 적분하면 마이너스 x의 네 제곱인 거지. 그지? 요거는 x의 네 제곱이겠지. 그럼 영 대입한 거에서 빼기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십육, 마이너스 십육이고 a 대입한 거에서 영 대입한 걸 빼는 거지. 어, 됐다. 그럼 a의 네 제곱 더하기 십육, 그게 십칠이었대. 그럼 a 네 제곱이 일 되는 a 값. 근데 양수 a라고 했으니까 뭐가 되겠어? A는 일 이렇게 되겠지. 그쵸? A는 양수라고 했으니까. 그죠? 음.